여러분, 제가 이 드라이기랑 신문지로 땀냄새 바로 없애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 니들입니다. 우리가 여름이 돼가지고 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몸에 땀이 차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빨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녁 되면 쾌쾌한 냄새가 옷에서 살살 나기 시작합니다. 더군다나 뭐 고깃집이나 식당 이런 데를 가면은 그 고기 냄새도 옷에 다 배기 때문에 어, 나 오늘 이거 하루밖에 안 입었는데 이거 또 빨아야 되나? 약간 이러기 애매한 정도의 꼼꼼함이 나는 옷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같이 귀차니즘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아, 됐다, 수도세도 좀 아끼고 귀찮기도 하고 하루만 더 입자, 그러면은 그 옷에서 내 땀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제가 여름에 빨기는 조금 애매하고 그냥 입기는 조금 꼼꼼한 이 정도의 옷들을 바로 냄새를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보러 가시죠. 일단 티셔츠를 바닥에 이렇게 깔으신 다음에 집에 돌아다니는 아무 신문지나 그냥 이렇게 딱 올려주세요. 딱 올려주시고 드라이기를 이렇게 켜주시면 됩니다. 고루고루 이렇게 이렇게 쫙. 그럼 이게 전체적으로 뜨거워지게 되면서 신문지가 바로 냄새를 흡수합니다. 이렇게 하실 때 이거를 한 삼 분 정도를 이렇게 해주셔야 가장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어, 따뜻해, 따뜻해. 어, 약간 드라이 클리닝한 냄새가 납니다. 어, 진짜예요. 여러분 쉽죠? 자, 잘 보셨나요? 이처럼 손쉽게 요 드라이기 하나랑 이렇게 신문만 있으면 옷에서 나는 땀냄새, 꼼꼼한 냄새 바로 없앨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원리는 진짜 간단해요. 드라이기의 열이 옷에 있는 냄새를 위로 분출시키는데 냄새가 올라오면서 신문지로 그냥 아예 스며들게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빨기 조금 애매하고 입기도 조금 애매한 옷들은 제가 오늘 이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뽀송뽀송한 약간 느낌의 냄새도 안 나고 이런 상태로 만들으셔가지고 하루 더 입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드라이기와 신문지로 여름에 땀냄새 나는 옷들, 꼼꼼한 냄새 바로 없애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